네, 반갑습니다. 세력과 함께 수익을 안겨드리는 블랙몬입니다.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마스크 네트워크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이 마스크 네트워크 도지코인 따라쟁이 아니냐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오히려 시총이 도지코인보다 작기 때문에 수익적인 면에서는 오히려 훨씬 좋다는 거 처음 접하신 분들 잊지 마시고요. 이번에 마스크 네트워크 바로 여기 보이는 업비트와 대형 이벤트까지 진행되다 보니까 수익에 대한 관심이 더욱더 뜨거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마스크 네트워크 추가 매수 신규 진입 제가 직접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홀더분들 목표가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선물, 현물, 세력의 움직임을 포착하는 트레이딩팀에 소속한 블랙몬 전문가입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들 수익 내기 좋은지 여러 영상들을 통해 검증이 되었습니다. 하단 번호로 코인이라 남기시면 영상 안 기다려도 수익 원하는 그 이상 안겨드리고 있으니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그럼 마스크 네트워크 왜 더 오를 수 있는지 제가 준비한 자료 보시죠. 자, 드디어 마스크 네트워크 우리에게 매수 타점을 주려고 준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는 중간에는 사기가 굉장히 까다롭죠. 하지만 조정 구간이 나왔을 때는 접근하기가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조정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야 한다는 겁니다. 특히나 상장했었던 가격에 위에서 횡보가 진행되고 있죠. 이는 매수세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 내기 굉장히 좋은 환경이라는 거예요. 그럼 보다 자세하게 차트를 살펴보면 마스크 네트워크 어떤 흐름으로 하락이 되었나요? 딱 보자마자 눈에 들어오셔야 되는데 여기 descending triangle, 이 삼각형 패턴을 이탈하면서 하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트렌드가 뭔지 아시나요? 이런 식으로 패턴이 이루어지다가 하락을 하면서 패턴을 깨버리고 급격한 상승으로 전환되는 게 요즘 트렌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락이 나왔을 때 우리는 마스크 네트워크를 보다 집중적으로 파고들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매물대적으로 해석을 하면 어떻게 볼 수 있냐? 바로 여기 보라색 라인 있죠? 칠천백삼십 원. 이 라인을 지속적으로 이탈하기 때문에 하단에 추가적인 투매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럼 더 하락을 한다라고 하는데 매매 전략은 어떻게 잡아야 되냐? 저한테 물어보실 거예요. 그거 알려드리려고 영상 찍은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추가 진입, 신규 진입하실 분들 칠천백삼십 원을 중심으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이 자리 안착하지 못하면은 하단에 오천팔백육십 원 이 자리 도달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하단에서 매수 대기하시고요. 반대로 칠천백삼십 원을 안착하는 흐름이 나오면 공격적으로 매수를 들어가는 겁니다. 패턴을 깨고 다시 한번 이탈했다 상승이 나온다면 급격한 핸들링이 나오기 때문에 상승이 나온 뒤에 접근하는 거는 이미 늦어요. 집중적으로 공략해서 수익 같이 봅시다.
그럼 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냐? 저한테 물으실 수 있어요. 그거는 이 기사 하나만 살펴봐도 충분히 아실 수 있는데요. 바로 업비트가 마스크 네트워크와 다시 한번 페스티벌을 개최한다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우리 코인을 제대로 검증하기가 어렵죠. 왜냐? 정보가 통제되어 있으니까. 하지만 업비트 거래소죠. 이 업비트가 아무 코인이나 페스티벌 개최할까요? 아니죠. 이미 검증이 끝난 코인과 개최를 할 겁니다. 왜냐하면 업비트의 브랜드 가치도 있으니까. 이는 충분히 합리적인 판단입니다. 그래서 이 마스크 네트워크 업비트로 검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미 근본 있는 코인이라는 거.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 수익을 보려고 매매하는 거죠. 수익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매수와 매도로 수익을 확정시켜 가면서 계좌를 늘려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폭이 나올 때마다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이런 과정들을 반복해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보다 역동적으로 마스크 네트워크를 매매하실 분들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 타이밍 우리 세력 가족방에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공짜인데 안 보실 이유 없죠. 빠르게 하단 번호로 코인 또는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무료로 마스크 네트워크 수익 공략 비법 배워가시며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다음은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